그 사람이 궁금하다. 한판 인터뷰.
지난 2016년 현대 기아차 일부 차량 엔진에 결함이 있었고 이를 현대차가 숨겼다는 사실 현대차 직원의 공익제보로 세상에 알려지게 됐습니다. 그 후 5년이 지났고 최근 미국 당국이 이 공익제보자에게 285억 원의 포상금을 주기로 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그 공익제보의 주인공을 스튜디오에 모셔서 말씀 나누겠습니다. 김광호 씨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네, 우리 진중권 작가와 김성회 소장도 인사 나누시고요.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예, 반갑습니다.
예, 그 호루라기 재단의 이사로도 계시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공익 제보자들 법률 지원해주는 단체인데요.
예, 예.
제가 공익 제보 활동하면서 한 2년 전에 제가 국민훈장 받고 하면 어떤 그런 실적이 나오다 보니까 호라이 재단에서 공익 제보자로서 같이 좀 이 일에 참여해라 그런 요청이 있어가지고 흔쾌히 응했습니다.
음, 음, 음. 예, 그러니까 6년 전에 공익제보, 그러니까 5년 전에 이제 공익제보를 하셨고 그 이후에 또 활동 인정 받으셔서 관련
네, 예,
야, 근데 285억 원의 포상금 이걸 딱 보면 저는 여기서 이제 미국이란 나라의 힘을 봐요.
활동도 하고 계십니다.
우리 같은 경우에 이제 공익제보자다라고 하면 맨날 탄압받는 이미지밖에 없거든요. 해고당하고. 근데 굉장히 힘드셨죠.
예, 그렇습니다.
그런 결심을 하시기까지.
그렇죠. 대기업을 상대로 대기업 현직에 있으면서 현직에 근무하면서
음, 예,
음.
대기업을 상대로 공익 제보한다는 게 정말 힘듭니다.
예, 그러시군요.
부장님이 그 부장님 계실 때 그러니까 어떤 일을 하셨었나요?
그때 직급이 부장이었고요.
네.
예,
품질본부에 품질 전략팀이라고 있습니다.
음.
아하,
그러니까 품질을 전략적으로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
음.
음,
리콜 문제를 할 건가 말 건가,
음.
음,
리콜 결정하는 그야말로 전략적인 판단을 해야 하는 핵심 부서입니다.
음.
거기에서 제가 세타2 엔진 담당이었습니다.
엔지니어셨던 거죠.
예. 근데
그래서
음,
예, 그러니까 당연히 아시게 됐을 텐데 그거를 알고 이걸 뭐 회사에 보고하거나 뭐 이랬더니 회사에서 무마시키려고 막 이랬던 건가요?
회사에서는 2010년, 2011년부터 세타2 엔진이 연료 분사 시스템이 MPI에서 GDI로 가면서 엄청나게 문제가 그때부터 사실은 있었습니다.
예. 예. 예.
있었는데 그렇게 이제 밖으로 드러나지 않고 내부에서 개선 작업을 진행하고 있었고요.
예.
음,
2015년도에 6월 달에 미국에서 고속도로 주행하면서 차 두 대가 고속도로에서 불이 납니다.
예. 예.
음.
근데 그 문제가 나면서 본격적으로
엔진 결함 문제에 대한 음,
엔진 결함에 대한 이걸 어떻게 할 것인가 이슈가 되는 거예요.
잠깐만요. 그럼 그 세타2라는 엔진이 이제 GDI로 분사 시스템이 바뀌면서 그 결함 때문에 불이 날 수도 있다는 사실을 그럼 부장님은 파악을 하고 계셨던 건가요?
예, 그 시점에. 몇 년 전부터 2015년에 기준으로 몇 년 전부터 그런 문제가 계속 있어가지고
회사도.
음.
계속 조사를 하고 개선을 하고 그런 진행 과정이 있었죠.
음.
물론 뭐 밖에서는 모르지만은
그러니까 이제 개선을 하다 안 되면 리콜을 해야 되면 돈이 많이 드니까 어떻게든 개선을 먼저 하려고 노력을 한 게 뭐 순서긴 할 텐데요.
개선을 하더라도 이미 판매한 차량은
아하.
어.
리콜 해줘야 됩니다.
그렇죠.
아.
그러니까 2014년 시점에서 벌써 판매 대수가
음.
예.
그 240만 대
어휴.
어이구.
정도가 돼버린 겁니다.
예.
음.
리콜 결정을 하면은 240만 대를 해야 되고 대당 거의 뭐 250만 원 정도.
음.
어.
그러니까 산술적으로 계산해 보면은 그것만 해도 거의 뭐 5, 6조 정도가 쉽게 나옵니다.
이거 뭐, 어.
음.
그 리콜 비용만.
와.
엔진을 바꿔줘야 되는 거군요. 그러니까.
예, 그렇습니다.
음.
그 베어링이 문제가 되는 connecting rod bearing이라고 베어링이 문제가 되는데 그 베어링을 교환하려고 그러면은 엔진을 분해해야 되고
예.
어.
어.
엔진을 내려야 되고
아하.
아, 그렇죠.
그 공임이 대당 그 거의 공임만 100만 원 정도 되니까 부품 교환하는 것보다 엔진 교환하는 게 더 싸게 칩니다.
어휴, 시간도 엄청 걸리겠네.
그래서 리콜 방법은 엔진 교환입니다.
음. 음.
음.
그러면 그 당시 세타2 엔진의 이제 결함 문제를 아시고 이제 사내에서 일단 공식적으로 이제 어떤 리콜이 필요하다는 걸 주장하셨던 건데 그게 무산됐던 겁니까? 그 과정을 좀.
예, 제가 그 당시에 세타2 엔진의 리콜 담당자였고 리콜 담당자가 한 역할이 전사적으로 품질 문제, 특히 리콜 문제에
예예.
음.
국한시켜서 모든 보고서가
네.
음.
연구소, 공장, 품질 보증팀, 서비스 모든 정보가 품질 전략팀으로 다 집계가 됩니다.
음.
음.
그럼 그 집계된 보고서 내용을 가지고 이걸 리콜할 것인가 아니면 무상수리,
음.
음음.
그냥 그 리콜 대신에 다른 조치로 할 것인가 아니면 그 보증수리 있지 않습니까?
음.
AS하는
음.
예.
그 보증수리로 조치할 것인가, 그거를 결정하는 그 부서가 품질 전략팀입니다.
예예.
그러니까 몇 년 전부터 내용은 알고 있었는데 그런 정보들이 계속 올라오다 보니까 리콜 해야 된다라고 2014년도부터 먼저 판단을 하고 있었죠.
음.
이건 리콜 문제다.
음. 음.
음.
왜? 주행하면서 엔진이 시동이 꺼지고 시동 꺼지면서 그 다음 단계로 나아가면 엔진이 깨집니다.
음. 음.
음.
어.
시동이 꺼진 상태에서 조금 더 나아가면 그 탄력 때문에, 달리는 탄력 때문에 엔진은 그 금속이 소착대가 달라붙어 있는데 차는 달리니까
아. 음.
음.
아.
이건 뭐 뭔가 하나 부서져야 되거든요.
어.
음.
근데 그런 문제가 돼가지고 그 다음 단계로 나아가게 되면 부서지면서 오일이 흘러나옵니다. 그 오일이 흘러나와가지고 불이 납니다.
어.
음.
어.
화재가 발생해서 폭발까지 이어질 수 있는.
예, 그런 문제들을 내부적으로 알고 있었고 어떻게 할 것인가, 대수가 몇 대 되는 것인가, 그런 걸 계속 모니터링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리콜을 내부적으로 해야 된다라고 2014년도 2월 달에 이미 공식적으로 그 시스템에 등재해가지고
음. 음. 음.
예.
관리를 하고 있었죠.
예.
음.
그런 상황이었는데 2015년도에 미국에서 불이 나가지고
예.
도로상에서.
미국에서 고속도로 주행하면서 두 대가 불이 나가지고 미국 교통부 산하의 도로교통안전국에서 이게 무슨 일이냐, 왜 달리는 고속도로에서 차가 불이 나느냐, 해명을 해라.
예.
음.
이거 리콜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이게 뭐냐, 설명해라 라고 요청이 왔습니다.
음.
그 요청을 받고 그야말로 회사가 뒤집어진 거죠.
예.
지금까지는 몰래 몰래 하고 있었는데 그게 안테나에 잡혔으니까 이걸
예.
음.
어떻게 대응을 할 것인가. TFT를 만들어 가지고 거의 매일 회의를 하다시피 하면서 대응 방법을 찾았는데, 그때 대응 방법이 전체 다 하면은 24만, 240만 대.
음.
240만 대 하면 돈이 그 정도 나온다.
음.
그럼 어떻게 할 것인가? 줄이자.
음.
어떻게 줄일 것인가? 아니, 그것을 한 6월달, 7월달, 8월달 두세 달 동안 연구를 했죠.
리콜 대상을
리콜 줄이는 방법을.
음. 음. 근데 그 과정에서 뭔가 좀 적절하지 않다 이렇게 판단을 하셨던 겁니까?
그러니까 합법적으로 정상적인 방법으로 문제 없는 차량을 구분할 수 있다든지 줄이는 방법도 가능하죠.
네네.
합법적으로.
네.
문제 있는 것만 골라가지고 리콜하겠다.
음.
음.
문제 있는 거를 좀 선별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으면 그렇게 해도 되는데,
음.
음.
이 문제의 원인이 connecting rod 베어링의 강도 부족.
음.
그러니까 베어링이라는 게 connecting rod라는 엔진 부품하고 크랭크샤프트라는 부품의 힘을 전달해주는 중간에 윤활해주는 냉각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데, 그 베어링이 그야말로 강도가 약해가지고 문제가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다른 방법이 없잖아요. 그 부품을 교환해주는 것 말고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폭로의 내용이 그러니까 사실은 전체 다 리콜을 해야 되는데 그 일부만 회사에서는 리콜을 하기로 했다.
그렇죠.
그 부분을 폭로하신 겁니까?
그겁니다. 예, 그거밖에 없습니다.
아.
전부 다 리콜을 해야 된다고 내부에서 다 그렇게 엔지니어들은 그렇게 결론 내어서 있는
음. 예.
음.
사실 있는 대로 그대로 보고했는데, 중간에 품질본부장, 품질전략실장 이런 분들이 부회장급에 보고할
음.
어.
때는 자기 이제 그야말로 책임 관계가 따르다 보니
책임론이.
예.
그게 품질본부, 현대기아차 품질본부의 특성이 조금 설명을 드려야 됩니다.
음.
왜 그러냐면은 신차를 개발하거나 엔진을 신규 개발하면은 이게 출시해도 된다, 출시 안 된다, 이 승인을 품질본부장이 합니다.
음.
음.
그러니까 세타2 엔진, GDI 엔진을 개발해서 연구소에서 개발해서 이거 품질 문제 없습니다, 양산해도 됩니다라고 본인이 사인을 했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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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자마자 1년, 2년 후에 전부 다 리콜을 해야 되는데 돈은 한 6조 정도 듭니다.
음.
240만 대니까.
예, 예.
예예.
그렇게 이야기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접해진 거죠.
음.
음.
그러니까 본인은 어떻게 판단하겠어요? 사실 그대로 보고를 하면은 당신이 어떻게 개발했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생겼느냐.
음.
그야말로 책임을 질 수밖에 없는 거죠. 승인을 해줬으니까.
예.
품질은 품질 어차피 최종 승인을 해줬기 때문에 최종 책임은 품질본부가 지는 걸로 그렇게 시스템이 그렇게 돼 있습니다.
음.
근데 회사 차원에서 그러면 이걸 갖다 감추려고 한 거라기보다는 그 책임을 져야 할 사람들이 아.
그게 복합적으로 전체적인 문화가, 그러니까 왜 또 다른 이야기가 되느냐면 에어백 터지지 않는 게 또 그 리콜 은폐해가지고 제가 같이 제보를 했는데 그 문제는 국토부에서 제보하자마자 고발을 했어요.
아, 문화가요. 예. 음.
에어백은 안 터지면 무조건 안전 문제이기 때문에 100% 리콜 해줘야 되거든요.
음.
이거는 뭐 사소한 문제고 이런 문제를 따지지 않습니다.
음.
에어백은 터지지 않으면 사고 나면 사람 뭐 다치니까
그쵸.
예.
그 문제가 있었는데 그 비용이 73만 원 들었습니다.
음.
소요되는 그 전체 비용 수리하는데 프로그램만 바꿔주면 되니까.
아.
아하.
그런데 리콜 안 했습니다. 왜 안 했느냐? 그 보고를 똑같은 개념으로 품질본부장이 리콜은 회장까지 보고를 해야 합니다.
어.
거기에서 뭔가 느끼는 게 없습니까?
아.
73만 원인데도 회장한테 보고를 하면은 제가 개발하는데 좀 실수가 있었습니다.
음.
라는 전제하에서 보고가 들어가는 거지 않습니까?
음.
음음.
돈이 6조가 들어가든 66대 73만이 들어가든 보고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회장님한테 그야말로 그 정몽구 회장님한테 직접 구두로 직접 대면 보고해야 되니까
음.
음.
엄청난 부담이 되는 거죠.
음음.
음.
그런 그 내막이 있고, 그리고 세타2 엔진의 어떤 그 문제로 돌아오면은 연구소에서 그 설계를 하지 않습니까?
음.
그 다음에 품질은 품질본부에서 검증해서 인정하고 승인을 하고, 그러면 책임 소재가 이 개발이 잘못된 거냐,
음.
음.
품질 검증을 잘못했느냐, 이 두 개가 당연히 우리는 문제없이 개발했다.
관리를 잘못했냐. 음.
뭐 당신들이 품질 관리를 잘못해가지고 품질 관리 문제다.
음. 또 서로 싸우는.
품질 쪽에서는 우리 조사해 보니까 뭐 품질 문제는 그 청정도 문제라든지 일반적인 품질 관리 문제는 다른 엔진들도 다 있으니까 그거하고 비슷한 수준이고, 이거는 그 설계 구조적으로 베어링이 너무 약해서 그것 때문에 문제되는 거다.
음.
이 서로가 이제 그 책임 면피를 행위를 하는 거죠. 그 보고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어떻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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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말 들어보면 이 말이 맞는 것 같고, 그러면서 시간은 계속 끌어가는 것이고, 이 문제를 조치하기에는 돈이 너무 많으니까 결론도 못 내리는 거예요.
음.
음.
그러면서 그런 상황이 돼버리니 시간이 계속하면서 뭐 그렇게 많이 터지지 않는 게 이 문제의 특성이 내구성 문제이기 때문에
음.
음.
예.
그 부장님께서 인제
4년 이상 주행해야 그때부터
음. 아하.
아.
나오는 이런 문제입니다.
예.
아하.
그리고 뭐 모든 차가 그러는 건 아니고 가끔 한 대씩이나 그러는.
그때 당시에 불량률이 0.1%였고요.
예.
예상되는 불량률도 1%였는데 그 1%라는 0.1%라는 게 사실 요즘은 불량률을 퍼센테이지로 계산 안 합니다.
음.
그냥
ppm이라 그래서 100만 분의 1로 관리합니다.
아.
예.
엄청난 거구나.
예, 100만 대 중에서 보통 한 100대 정도, 100ppm이라 그러고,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인제 좀 엔지니어 관련해서 좀 복잡한 얘기여서요.
예,
<laughs> 네, 기술 얘기는 요 정도로 하고 인제 그래서 인제 굉장히 큰 기업이지 않습니까?
예,
또 조직 생활 굉장히 오래 하셨고 또 문화 자체도 유연하지 않은 상황에서 그렇게 호루라기를 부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려우셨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어떤 마음에서 그렇게 호루라기를 불게 되셨는지.
그런 제가 좀 전에 설명드린 그런 상황에서 제가 세타2 엔진 리콜 담당자였고 회사에서 그런 과정으로 리콜이 결정이 되니까
예.
음.
최종 결정은 47만 대 만나겠다.
아하.
소나타 11에서 14마이 4개년도 생산분이 있는데 그중에 11, 12마이 47만 대만 리콜하겠다라고 내부적으로 결정이 됐습니다.
원래 240만 대를 해야 될 것 같은데 47만 대만 하겠다.
예, 그중에서 47만 대만 하겠다. 기아도 그중에 포함이 되어 있는 기아는 아예 안 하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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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결정이 되고 그렇게 보고가 되는 그런 과정을 지켜보면서
음.
음.
이게 이렇게 결정이 되면 이게 내구성 문제이기 때문에 저는 엔지니어 출신이기 때문에
음.
음.
이 내용의 본질을 깨고 있는 입장에서 이게 3년이나 5년 지나면은
음.
음.
불량률이 현재 계산으로는 1%인데 3년, 5년 안 지난 차가 많이 있기 때문에 불량률 계산이 정확하게 나오지가 않습니다.
예. 아.
음.
얼마가 될지는 모르는데 지금 현재 많이 안 터진다고 해서 숨기면은 5년 후에는 다 드러날 수밖에 없는 품질 문제의 특성이 있기 때문에 리콜 해줘야 된다.
예.
저는 이제 그런 입장인데 리콜은 담당자가 이거 리콜 해야 됩니다 할 수 있는 이런 분위기가 안 됩니다.
예.
음.
왜? 부회장에서 회장까지 올라가야
예.
음.
되니까.
미국 도로교통안전국에 제보를 하게 되시지 않았습니까? 그때 한국 정부에다가도 얘기를 하고 언론사에다 문제를 알리긴 했는데 미국 도로교통안전국에 제보를 하신 이유는 뭡니까?
예. 예. 예, 그 이유를 설명하기 전에 이제 잠깐만 제가 그 회사 내부에 이제 그런 내용을
음.
예.
음.
품질본부 내에서는 이 문제를 해결이 안 되니까
음.
예.
감사실에 이런 이런 문제가 있으니까 좀 해결해 주라
아, 감사실. 예.
음.
라고 2015년 8월 달에 감사실 찾아가서 제보를 했죠.
예.
내부 제보를 했죠.
아, 회사 감사실에서.
예.
음.
그런데 1년 동안 아무런 그 조사가 안 됐습니다.
예.
아하.
그걸 지켜보면서 이거 안 되겠다.
절망감 느끼시고.
예.
어.
음.
근데 부장님이 그 당시에 감사실에 제보를 하셨으면 감사실에서 그 내용이 혹시 다시 흘러와서 경영진이 알거나 이렇게 되진 않았습니까?
절망감.
1년 동안 조용히 있었습니까, 최소한?
아무런 움직임이 없었죠.
아무런 움직임
그냥
음.
없었다.
그냥 감사실에서 묻어버린 거죠.
무시당하신구나. 아.
음.
감사실은 그 위에 회장은 똑같습니다. 회장 밑에 품질본부 있고 감사실이 있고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런 어떤 내부 제보를 거쳤는데 아무런 움직임이 없다 보니까 뭔가 조치를 해야 되는데 제가 미국에 간 이유는
음.
음.
거기에 그 또 복잡한 이야기가 있는데 미국에 갈 수밖에 없는 사정이 있습니다. 국내는 처벌이 되게 약하고 국토부와 그다음에 산하기관인 그 자동차 안전연구원하고 자동차 대기업하고의 그 친밀도, 정경 유착 관계가
아. 음. 유착이 돼 있구나. 아.
음.
저녁에 뭐 골프 치고 저녁에 뭐 술 한잔 하면서 뭐 좀 가끔 정기적으로 하는 어떤 그런 그 15년, 14년, 15년도만 해도 청탁금지법이 없는 그런 시절이 돼서 좀 편하게 공무원들하고 뭐 접대도 하고 하는 그런
어.
음.
분위기였습니다.
예.
그래 되다 보니 뭐 그야말로 제보를 해본들
어.
음.
벌금도 1억입니다. 처벌이.
그 6조 되는 리콜을 은폐하더라도 벌금 1억입니다.
아, 자동차 회사가 감당해야 될 벌금이?
예, 예, 예.
야, 그 민주당의 박용진 의원이 SNS에 그 선생님하고 인연이
어허.
예, 예, 제가 제보를 했습니다.
있다면서 관련 글을 남겼는데 2016년에 그 현대차 내부 자료 들고 국토위 의원실을 이제 방문했는데 퇴짜를 맞았다고.
예, 예. 국토위에 제가 의원, 이게 국토교통위 사안이니까 국토위를 찾아갔죠.
예. 예.
저 의원실에 좀 연락해서 내가 가서 좀 제보를 하겠다. 좀 이야기 좀 들어주라. 그래서 면담까지 했었는데 제가 국회의원 면담까지 가보지도 못하고 비서관
음.
선에서 짜요.
선에서 그 KBS 보도국장 명함을 하나 주더라고요.
음.
그래서 제가 궁여지책 끝에 그러면은 그 박용진 의원이 그런 활동들을 사실은 좀 했었기, 재벌 개혁 이런 문제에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아.
예, 예.
박용진 의원한테 그 사유로 해서 그때 당시에 정무위였습니다.
음.
음.
정무위에 계신 박용진 의원한테 가서 박용진 의원이 대정부 질문을 통해 가지고 이거 어떻게 진행되고 있느냐 뭐 그런 진행 과정들을 많이 좀 그 국토부 장관을 불러 세워 가지고
음.
음.
추궁도 많이 하고 그
그렇군요.
음.
현대기아차 리콜 은폐 문제에 대해서 좀 어떻게 할 거냐 그런 시간이 있었습니다.
음. 그 서상에 그래서 더욱더 널리 알려지게 됐고,
그런데 부장님, 여기서 궁금해지는 건 왜 그렇게 열심히 본인의 그 직이 날아갈 수도 있는, 어쨌거나 평생을 헌신해온 직장에서 쫓겨날 수도 있는 그런 위치에서 예를 들면 국회의원실까지 막 방문하실 정도면 굉장히 적극적이었던 거잖아요. 미국도 찾아가시고.
예.
그랬던 동기는 뭐였을까요?
제가 세타2 엔진 리콜 담당자였지 않습니까?
네.
예.
제가 그 당시에 만약에 이게 은폐가 되고 나중에 문제가 되면은 저는 사실은 그 법적인 책임은 안 지도 됩니다. 담당자 선이기 때문에.
음. 예.
제가 결정하는 게 아니고 결정권이 없으니까 품질본부장이든 그 위선에서 결정하니까 제가 그 정도는 아는데 저는 엔지니어로서 한평생 살아왔잖아요.
음.
음.
엔지니어 양심은 또 그거하고 별개죠.
어허. 엔지니어 양심이 허락할 수 없었다. 그런 상황을.
그 제일 핵심적인 것은 그거죠.
예. 자, 공익제보자 김광호 씨 만나고 있는데요. 시간이 이제 거의 다 돼가지고요. 이제 호루라기 재단 이사이시기도 하기 때문에 또 공익제보 환경 또 이게 미국과도 뭐 비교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나라 이제 그런 부분에서 좀 개선돼야 될 점이 있으면 짧게 말씀 듣고, 예.
예. 이번에 그 포상금 2340만, 2430만 달러네.
달러. 예.
한 285억 정도 제가 된다고 들었는데요.
억 정도.
국내는 제가 2억 받았습니다.
음.
그 상을 받았습니다.
음.
비교를 해보시면은 처벌의 수위가 국내와 미국과의 차이가 그 정도 된다.
음.
그래서 제가 사실은 오늘 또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나라도 공익 제보를 뭐 장려한다는 게 아니고 공익 제보자를 보호하고 적절한 보상을 해주기 위해서 적절한 수준의 보상책이 나와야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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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이야기를 마지막 멘트로 좀 꼭 남기고 싶습니다.
그래야지 우리 사회가 더욱 건강해지고 발전할 수 있는 길이 되리라.
그게 공익 제보가 선순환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군요. 네, 선생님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공익제보자 김광호 씨였습니다.